먹어두면 건강 적금. 면연력 기관지 좋아지는 5가지. 환절기마다 콜록콜록 기침 소리 들리시죠? 오늘은 먹어두면 건강 적금이 되는 면역력 기관지 지킴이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우리 가족 만수무강이 시작됩니다. MUKANGBIO. 첫 번째, 복숭아. 복숭아에 들어있는 구연산 사과산 성분은 기관지 건강과 니코틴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. 비타민 AC도 풍부해 면역력까지 강화해줍니다. 단, 삼겹살 같은 기름진 음식과 함께 먹으면 좋지 않아요. 위장장애 주의. 두 번째, 배와 꿀. 배 속 루테올린이 기침, 가래, 기관지염 완화에 효과적이에요. 꿀까지 넣어 차로 마시면 감기 예방에 좋아요. 단, 당도가 높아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은 조심하세요. 세 번째, 도라지. 도라지의 사포닌 성분은 기관지, 점막 보호와 기침 완화에 효과적이에요. 쓴맛이 싫다면 차로 우려 마셔도 효과가 좋아요. 네 번째, 생강차. 진저롤 성분이 항산화와 세균 소독에 좋습니다. 환절기 면역력 챙기고 혈액순환 두통 완화에도 도움됩니다. 다섯 번째, 유자차. 비타민C가 레몬의 3배, 피부 건강과 항산화까지 기침 완화에도 좋지만 유자는 찬 성질이 있어 몸이 찬 분들은 대추나 생강과 함께 드세요. 환절기, 작은 습관이 건강을 지킵니다. 오늘부터 과일과 차로 건강 적금 시작해보세요.